반짝반짝 빛나는 책모닝 천구백삼십일 일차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천구백삼십일 일차예요. 책을 어, 읽다 보니 오 년이 지나서 네, 그다음에 오늘 이제 더 시스템, 그죠? 이백오십삼 페이지에 오른쪽에 어, 일곱 번째 줄 심리적인 용기와 여기서부터 읽, 읽을게요. 네. 심리적인 용기와 교육은 상호 호환 가능하다. 어느 한 부분이 충분하지 않다면 다른 부분으로 보완이 가능하다는 뜻이다. 요즘으로 치면 대학 교육을 받지 않는, 않았는데도 성공한 사람은 보기 드물게 두려움이 없는 사람이라 할 수 있겠다. 대학 교육을 <laughs> 받지 않았는데 성공한 사람은 대학 교육과 성공과 다르죠. 네. <laughs> 우리나라에 이론 두뇌 둘 다 다 잘하면 되게 좋겠죠. 근데 성공의 그 요인은 다른 곳에 또 있는 거야. 내가 전에 뿌려놓은 거, 전에 어디까지 해놓았는지. 내 두려움이 있어서는 해결이 되지 않는 부분에 어쨌든 뛰쳐나가서 뭔가 해야 되겠다. 어제도 야, 이래 있어가 될 게 아니다. 서울에 있지만 <laughs> 그래서 뛰쳐나가서 누군가를 만나고 소개해 주신다 하더라고요. 야, 그래 역시나 어쨌든 가서 만나서 일을 말을 하니까 말을 해야 돼요. 만나야 돼요. 연락하고 말을 하고 그러니까 이제 또 어떤 또 다른 일들이 이렇게 일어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이 성공이라는 거, 의식, 에너지를 뛰어넘어서 용기를 갖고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이백의 용기. 그쵸? 용기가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어, 오늘 피케팅하는 날인데, 그쵸? 네, 네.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laughs> 네. 볼게요. 내가 찾아낸 마지막 패턴은 운동이다. 운동. 건강은 성공의 기본 요건이다. 그쵸. 건강은 성공의 기본 요건이에요. 아파갖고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쵸? 건강해야 되는 것이 기본이고, 그래서 이공이육 네, 트렌드 코리아에서도 에이치큐, 에이치큐. 건강지수가 높아야 된다. 이제는. 그래서 건강지수도 어, 그냥 막연하게 건강할 거야가 아니라 수치, 정확하게 수치. 요새 제가 좀 막 먹었거든요. 그랬더니 아, 이거 저울에 올라가기 싫은 거예요. 예. 올라가기 싫어요. 근데 오늘 올라갔죠. 각성하려고. 그 숫자라는 게 참 그 뭔가 올라가고 그냥 먹고 싶으면 안 올라가고 또 올라가면 아 이게 이렇, 이렇구나. 이거 몇 킬로 쪘네. 이게 대본에 <laughs> 나오죠. 말 안 해야지. 그래서 그걸 아, 오늘부터 또 각성하고 또 좀 이제 해야 되죠. 근데 늘 꾸준하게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건강은 성공의 기본 요건인데 내가 왜 이러고 있었지 하면서 있잖아요.
여러 가지로 이제 요새는 수치로 나타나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건강, 그래서 프리즈마이어가 엄청나게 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고, 점점 발전할 수 있어서 되게 좋고요. 항산화 수치만 재는 것이 아니라 점점, 점점, 점점 더 발전할 수 있는 거, 그리고 항산화 수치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에 차지하고 있다는 거죠. 몸이 아프면 큰 성과를 거두기 어렵다는 뻔한 이야기를 하자는 것이 아니고, 건강한 신체는 에너지와 활력이 깃든다는 것을 말하고 싶다. 그래서 건강한 신, 신체는 에너지와 활력이 깃든다. 에너지와 활력이 높을 때는 안 아파요. 그쵸? 에너지, 의식이 에너지가 떨어지면은 이제 아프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쵸? 예, 그래서 이게 같이 가는 거죠. 신체, 몸은 뒤에 나타나는 거고, 내 마음에서 어떤 작용을 하느냐가 활력이 얼만큼 있느냐, 그 차이가 있더라라는 거죠. 성공하고 싶다는 마음이 운동으로 몸을 관리하고 싶다는 마음을 불러일으키는 것인지, 아니면 아예 전후 관계가 없는 것인지는 모르겠다. 다만 확실한 것은 이 두 가지가 서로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이다. 나는 운동이 사람을 더 똑똑하게, 심리적으로 더 용감하게, 더 창의적으로 만들고 더 많은 에너지와 영향력을 불어넣는다는, 넣는다고 생각한다. 맞죠? 어, 운동이 사람을 더 똑똑하게, 더 심리적으로 더 용감하게, 심리적으로 더 용감하게 뭔가 움직여야 되겠다 하면 운동을 더 할 거예요. 내 몸을 관리를 한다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으면은 관리를 안 하게 되고, 그래서 꾸준하게 걷기라도 꾸준하게 한다든지 뭔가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할 수 있는 거, 그것도 내 마음이잖아요. 예. 그래서 꾸준하게 운동을 새해 제일 많이 계획 세우는 것 중에 하나잖아요. 다이어트를 한다, 운동을 꾸준하게 한다, 뭐 막 이런 것들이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또 이제 이렇게 저 한번 보는 거예요. 제가 그 아들이 옆에서 그 가계부를 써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참 그게 이렇게 안 써지는 부분이. 근데 이제 뱅크 샐러드? 뱅크 샐러드의 모든 이제 은행이 통합적으로 되어 있고, 그 뱅크 샐러드 가계부가 있더라고요. 그거 이렇게 적으니까 재밌대요. 분리하는 것도 딱딱 오늘 뭐 지출 얼마, 수입 얼마 딱딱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분리가 다 되고 또 이제 그 분리되면서 추가적으로 써야 될 것도 더 이렇게 뭔가 분류를 더 할 수 있는 것도 나오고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어떤 것들에 대한 지출이 이렇게 있는지, 그렇죠? 그런 것들을 한번 써보시면 쓰는 순간에 그 각성을 하게 되잖아. 써야지 하고 전, 아, 쓰기 싫어 이러면 또 이제 이렇게 각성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올 한 해 시작점에서 음, 지금부터라도 오늘이라도 기억나는 거 있잖아요. 깔아가지고 한번 해보시면 재밌더라고요. 어떤 부분에 지출을 더 많이 하는지 그런 부분을 크게 뭐 잔잔한 거는 저는 안 나가니까 교통비, 그죠? 교육비, 그다음에 뭐 딱 나가 있어요. 하마네스, 뉴스킨 딱 있죠. 그리고 뭐 식비 크게 뭐 이렇게 많이 안 나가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써보시면 어디 어떻게 많이 들어가는지 이렇게 그런 부분들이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성공한 사람들의 스무 가지 습관이라는 기사를 인터넷에서 본 적이 있는데 그중 두 번째 습관은, 습관으로 일주일에 오 회에서 칠 회 운동하기를 꼽았다. 운동도 꼭 해야 돼요. 그렇죠? 저도 운동하기 해놨다가 하다가 말다가 하는 게 있는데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파트에 운동 헬스장이 있어요. 한 달에 만 원이에요. 근데 얘는 여덟 시 넘어서 문을 여니까 별로 안 좋더라고요. <laughs> 종류가 되게 더 많은데. 근데 이제 여기 오피스텔 아들 내외가 사는데 오피스텔은 오천 원이에요. 근데 기구가 작아요. 근데 얘네들은 아무 때나 내가 문 따고 들어가면 돼요. 삐비비비 비밀번호. 차라리 오천 원에 제가 필요한 거는 딱 있기 때문에 <laughs> 거기를 오천 원을 주고 저쪽에다 등록을 하는 게 안 낫겠나. 예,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그러면 이제 비밀번호를 계속 주니까 한 달에 한 번씩. 그래서 뭔가 운동하기, 운동하는 부분들에 꾸준하게 할 수 있는 거, 또 이런 것도 어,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하는 거. 너무 고강도로 한다든지 뭐 이런 거 말고, 그쵸? 아이고, 우리 뉴비트도 있는데 회사에서는 어떻게 됐든지 간에 예, 타요 가끔씩. 일본 육 점 몇 킬로, 육 점 오인가? 그거 딱 좋더라고요. 조금 더 길어야 돼. 근데 타다 보니까. 그래서 뭐 꾸준하게 할 수 있는 집에서도 할 수 있는 거를 정해놓고 내가 결정, 내가 결정하는 거, 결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나는 운동을 매일 유비트를 뭐 삼십 분을 타겠다. 또 운동도 하겠다. 뭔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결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결단. 그래서 우리는 운동도 필수적으로 하는 것이 중요하다. 건강을 유지하고 매일 운동하는 것이 성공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다수의 연구 결과가 이를 뒷받침한다. 그렇죠? 성공과 밀접한 관계를 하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고 매일 운동하는 것. 성공도 똑같이 꾸준하게 하는 거. 즐기면서 그냥 하는 거. 당장 어, 헬스장 가서 내가 오늘 복근이 나오고 막 이게 아니잖아요. 꾸준하게 했을 때 내 건강이 좋아지는 거지. 하루 그냥 막 열 시간도 운동 못하지만 막 두세 시간 운동하고 그 다음날 탁 내 건강이 좋아졌어가 아니잖아요. 그 성공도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성공은 가자마자 그냥 뭔가 결과가 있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과 건강과 성공과 똑같은데 성공은 조급함이 더 들어가요. 뭔가 당장 뭔가 나에게 결과가 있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들이 그 있더라는 거죠. 근데 그래서 꾸준하게 느긋하게 갖고 있는 그 마음이 굉장히 중요하죠. 네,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성공과 밀접한 관-, 관련이 있다는 다수의 연구 결과가 이를 뒷받침한다. 내가 성공한 사람들에게 찾아낸 패턴이 또 하나 있다. 성공한 사람들은 성공을 학습 가능한 기술로 여긴다는 점이다. 학습 가능한 기술. 다시 말해서 성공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아내고 노력해서 얻어낸다. 여기까지 이 책을 읽고 있는 당신도 그런 사람들 중 하나다. 이 책이 당신에게 도움이 될 만한 무언가를 알려줄 가능성이 있기에 지금까지 이 책을 읽고 있는 것이다. 그렇죠? 음, 운동 꾸준하게 하는 부분들 성공과 같다. 그렇죠? 에너지, 내 몸을 움직여서 하는 것이 먼저, 그렇죠? 그러고 나서 결과가 있는 패턴이 같죠? 어, 운동도 안 하셨던 분들도 좀 각성해서 한번 꾸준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백오십오 페이지예요. 네, 다섯 번째 단락. 매력 넘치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 매력이 넘치는 사람. 그쵸? 그 유머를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선택사항이라고 생각한다면 유머의 진가를 모르고 하는 소리다. 유머를 즐기는 사람은 그렇지 않다. 사람보다 훨씬 더 매력적이다. 다른 사람의 말에 한바탕 크게 웃어주는 사람들, 그리고 다른 사람을 웃게 마는 사-, 웃게 만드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은 것이 인간의 본성이다. 하, 저는 요새 너무 존경스러운 분이 계세요. 너무 존경스러워. 그렇죠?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laughs> 이씨, <laughs> 성은 이씨요. 이름은 뒤에 명장가 그렇잖아요. <laughs> 너무, 너무 존경스럽지 않아요? 첫 한 해를 그 어떻게 보내자 하면서 이제 이렇게, 어, 연설을 하시는데 이쪽 팀들은 다 빨간 당은 다 없는 거예요. 그럼 다 기분 나쁘잖아요. 왜 우리는 야, 그 보는 순간 딱 섰는데 이쪽에서 없어. 그러면 여기서 슬큼하니 왜 기분 나쁜 그런 마음도 있을 텐데 허허허 웃는 거예요. 웃잖아요. 그러니까 자신감 있을 때 웃는단 말이에요. 그냥 습관적으로 웃는 경우도 있지만 자신감 있을 때 웃는데, 야, 이 참, 어, 진짜 대단하시다. 웃, 웃죠. 경계 없이. <laughs> 그래서 그 매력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분이 얘기를 하는데 올라왔는데 그러더라고요. 매력 있다고. 참 매력 있지 않냐고. 그쵸? 진짜 매력 있어요. 이러나 저러나 참. 그러니까 그 학교 다닐 때도 그렇게 있잖아요. 그냥, 그냥 밥 먹고 공부하고 뭐 했던 거 막 그런 것들이 정치도 그렇게 한대요.
밥 먹고 타타타타 뛰어가는데 왜 이렇게 뛰어가냐고. 그러면 <laughs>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죠? 그 다 검토해야 될 것들이. 야, 난 너무 좋아. <laughs> 그냥 뭐, 어, 의식 수업 듣다가 정치에 대한 게 이렇게 좀 깨어나기는 했는, 깨어났단 말이에요. 깨어났는데, 어쨌든 모든 것들이 이렇게 바로 이렇게 만드는 부분들, 모르시는 분들은 또 아직까지도 막 그런 분은 있지만, 어쨌든 바로 잡는 거, 세상을 바로 잡는 그런 역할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자신감이 있잖아요. 자신감이 있어서 매력이 있는 거야. 뭘 어떤 일이 있어도 웃는 거. 정말 별의별 일이 다 있었는데도 죽을 그런 일들까지도 있었는데도 운, 운, 웃으시는 게 참 매력 있어요. 그죠? 볼게요. 유머 감각이 외모와 성격의 부족한 부분들을 상당히 보완해 줄 수 있다는 말은 나를 보면 안다. 본인이 유머 감각이 이제 뛰어나신 거예요. 유머는 평범한 사람을 귀엽게, 재치 없는 사람을 재미있게 여기도록 한다. 심지어 유머 감각을 갖춘 사람이 더 똑똑해 보인다는 연구 결과들도 있다. 그래서 그 개그맨들이 의식이 좀 높다고 하죠. 남들을 어떻게 하면은 웃게 하려고, 어떻게 하면 웃게 만들까라는 거. 그런 걸 좀 더 연구를 해야 되겠네. 어떻게 하면 <laughs> 웃게 만들지. 그쵸? 음. 근데 어쨌든, 어, 똑똑해 보인다는 거, 그 대체적으로 좀 의식이 높다고 그때 또 말씀을 하셨어요. 어떻게 하면 의식을 높여주잖아요. 많은 사람들의 웃음을 웃게 만들면서 착 웃으면서 기쁨을 스스로 그 순간에 잊고 활짝 웃을 수 있게 만드는 거. 그쵸? 그래서 똑똑해 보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clears throat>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여성은 유머 감각이 더 좋은 남성을 찾는데 유머 감각이 좋은 남성이 유쾌하고 다정하며 이해심 많으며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신호일 수도 있기 때문이다. 의지할 수 있는 사람. 크, 의지. 너무 의지를 해서 탈이잖아요. 그렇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뭔가 자신감이 있고, 그렇죠? 서로 자신감 있게 의지가 아니라 협업. 의지, 기대는 것이 아니라 서로 협업할 수 있는 관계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남성만이 아니라 저도 옛날에 보면 웃기는 사람들이 이렇게 좋은 거예요. 재밌는 거예요. 왜 내가 그냥 보면서 웃을 수 있는 거예요. 요즘에는 아이들 보면 웃기고 재밌는 거예요. <laughs> 그냥 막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아이들 보면 최고의 지금 뭐 유머 감각 있는 사람을 찾을 수는 <laughs> 없는 거고, 근데 아이들 보면 내 마음이 안에서 환한 기쁨, 그쵸? 어, 기쁨이 막 이제 기뻐지잖아요. 행복해지잖아요. 그 나를 내가 행복해질 수 있는 거. 그러니까 내가 내 스스로 행복해지면은 가장 좋은 거고, 내가 내 스스로가 행복해지는 게 가장 좋죠. 누구에 의해서가 아니라. 근데 어쨌든 근데 우리는 또 이제 같이 이렇게 살면서 아이들 보면서 제일 행복감이 내가 이제 나오니까 그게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내 마음이 편안해지고 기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그러면서도 나는 용기 있게 뛰어다니면서 뛰어다녀야 돼요. 두려움을 헤쳐나가서 누군가를, 누군가 전화부터 해야 됩니다. 전화를 하고 약속을 잡고 만나고 또 뭔가를 또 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뭔가 자꾸 전화하고 만나는 용기 있게 행동하는 부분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유머는 에너지를 상승시킨다. 유머도 상승시키죠. 웃으니까 기쁜 순간 행복해서 그 순간에 있는 거. 그죠? 그래서 에너지를 상승시킨다. 맞죠? 그래서 그리고 에너지의 상승은 당신이 학교나 직장 또는 개인 생활에서 하는 모든 일에 파급 효과를 불러일으킨다. 모든 일에 파급 효과를 불러일으켜서 어떻게 해서든 웃을 수 있는 거. 내가 웃을 수 있는 일을 찾아내는 거. 어떻게 하면은 뭔가 있잖아요. 에너지 떨어지는 것보다 어떻게 해서 좋아지지라는 거를 갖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어떻게 하면 웃을 수 있을까? 자연스럽게 또 신념 찾아가지고 웃, 웃는 웃음이 많아진 분들도 있어요. 내가 이제 웃을 수 있는 거. 그래서 에너지가 상승하면 기꺼이 운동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 생겨나고, 에너지가 우선이다라는 것도 이분도 아는 거예요. 영적인 공부는 안 하신 것 같은데 에너지가 상승되면 운동도 하고 싶어지고 뭔가 뭔가를 하고 싶어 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어, 운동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나고 운동을 하면 전체적인 에너지를 더욱 북돋게 된다. 또한 유머는 일상적인 골칫거리에서 잠시 벗어나게 해준다. 유머가 있으면 한 발 물러서서 삶을 바라보게 되고 때로는 괴로운 문제도 웃음으로 넘길 수 있게 한다. 웃을 수 있는 거. 그쵸? 웃어야 돼요. 어떻게 하면 웃을 수 있을까? 찾으셔야 돼요. <laughs> 유머는 에너지 수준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치지, 끼치기 때문에 집중력과 의지력을 요하는 삶의 모든 부분에 영향을 미친다. 집중력과 의지력에도 영향을 미친다. 유머가. 게다가 유머는 대부분 공짜로 쉽게 얻을 수 있다. 인터넷에는 유머가 넘쳐난다. 주위에 재미있는 친구가 없다면 인터넷에서 유머를 찾아라. 그러니까 유머 찾으면 되게 많아요. 그쵸? 그래서 요새 좀 덜 읽었네. 그, 뭐, 틱톡이나 이런 데도 보면은 그 뭐예요? 그 남자 둘이 막 그 얘기하면서 읽어주는 거 있잖아요.
무슨 컬투쇼. <laughs> 그것도 보면은 진짜 웃긴 거 많거든요. 듣다 이렇게 보면 웃긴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거 찾아서 듣는 것도 저도 되게 좋아하고, 한 번은 또 어제도 이렇게 보니까 유튜브, 틱톡인가요? 유튜브 이렇게 보다 보니까 진짜 웃기대요. <laughs> 그냥 자기가 산에서 막 소리 지르면서 뭘 하는 걸 유튜브를 찍으려고 그랬는데 거기 누가 있다가 깜짝 놀래 같이 소리 지르면서 같이 놀래서 도망가는데 그거 보는 것도 진짜 그냥 왜 내가 웃을 수 있는 걸 찾아서 웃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놀래가지고 <laughs> 도망가는데 그게 그렇게 웃기더라고요. 그래서 뭐라도 여러분들이 보시고 막 이렇게 웃을 수 있는 것도 찾아보고 그래야 내가 기분이 업되는 거, 그쵸? 네, 그런 것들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의도적으로라도 웃을 수 있는 걸 찾는 것이 좋다라는 거예요. 책 읽기를 좋아한다면 재미있는 책을 읽어라. 극장에선 슬픈 영화를 피하고 재미있는 영화를 봐라. 근데 저도 영화는 싸우고 막 그냥 살인하고 이런 거보다는 그럼 긴장해서 그게 싫은 거예요. 딱 벌써 뭔가 분위기가 살벌하다 그러면 막 이 온몸에 긴장감을 딱, 아씨, 긴장을 하는 걸 풀고 그냥 그, 그 신념을 찾으면서 풀고 있는데 막 긴장하는 게 싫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이. 근데 이제 워낙 긴장을 하고 사, 살아온 삶에 아주 익숙해져 있고 그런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제 재밌는 영화를 선택하는 것도 예, 좋더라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음, 가끔은 자신의 유머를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고 싶을 때가 있다. 유머 감각을 타고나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 그렇지 못하다. 내 관찰에 따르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유머 감각을 지니고 있다고 생각한다. 어느 정도는 사실이긴 하다. 하지만 유머라고 똑, 다 똑같은 유머는 아니다. 그래서 유머와 관련해서 몇 가지 유, 유용한 팁을 주고자 한다. 사람들과 어울리는 자리에서 유머 감각을 보여주겠다고 농담만 할 필요는 없다. 그 대신 다른 사람들이 유머를 던지기에 적합한 재미난 화체를 제시하면서 대화를 유도하는 역할을 맡는 것도 괜찮다. 모든 모임에는 방향을 잡는 사람이 필요하다. 따라서 재미있는 주제로 분위기를 이끌어가면 사람들은 당신을 재미있는 사람으로 볼 것이다. 다른 사람들 앞에서 당신이 던지는 유머가 실제로 얼마나 재미있는지는 생각보다 중요하지 않다. 그보다는 태도와 노력이 중요하다. 웃음을 선사하려고 노력하는 당신 모습을 보면서 다른 이들도 억누르고 있던 자신의 유머 감각을 자유롭게 발산하게 된다.
가끔 상황에 맞지 않은 유머로 분위기가 싸해지는 등 유머에는 늘 위험이 따른다. 그쵸? 자기는 유머라고 했는데 싸늘해질 때도 있어요. <laughs> 잘 해야 돼요. 근데 따라서 당신이 먼저 나서서 이러한 위험을 줄여주는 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큰 호의를 베푸는 셈이다. 어떻게 해서든 이제 웃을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드는 거. 그쵸? 네. 재미를 선사하려고 너무 무리하게 노력하는 사람이라 사람이라는 인상을 주고 싶지는 않을 것이다. 자신의 농담이든 다른 사람들의 농담이든 지나치게 웃어대는 것도 문제다. 아예 웃기기로 작정했다면 천연덕스럽게 잘 한마디씩 톡톡 던지는 방법이 가장 좋은 전략이 될 수 있다. 안 웃기던 사람이 웃기면은요, 어색할 수도 있고요. 또 재밌을 수도 있고 어느 방향으로 갈지는 이제 봐야 되는 거예요. 예. 유머가 대단히 재미있어야 한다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기본은 해야 한다. 그러려면 작은 함정들을 피해가야 하는데 가령 이런 것들이다. 지나친 불평은 전혀 재미있지가 않다. 전, 그쵸? 불평을 하거나 누군가를 같은 에너지장에서 저 사람을 비난하고 하려는, 하는 거는 재밌는 것 같지만 낮은 에너지에서 하는 거는 안 재밌어요. 안 좋아요. 예, 비난하면서 하는 부정적인 농담도 있단 말이에요. 누굴 하나를 그냥 아주 그냥 <laughs> 접시 위에 올려가지고 도마 위에 올려가지고 막 하는 그런 부분들도 재밌게 하는 부분들이 웃기게 하면서 막 비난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이제 안 좋다는 거죠. 그래서 지나친 불평은 전혀 재미있지가 않다. 과도한 자기 비하는 금물이다. 과도한 자기 비하도 금물이고 사람들을 조롱하지 마라. 말장난과 언어 유희를 피해라. 그죠? 피해라라는 거고, 나도 한때 그랬지만 어떤 사람들은 일상에서 맞닥뜨리는 소소한 불평거리들이 유머 소재가 된다고 생각한다. 때로는 맞는 말이기도 하다. 하지만 불평불만이 기본으로 깔린 유머를 지나치게 구사하면 문제가 된다. 살면서 경험한 골칫거리 하나 정도는 재미있는 이야기가 될 수 있다. 근데 삶이 유머라던데, 그쵸? 삶이 웃으면서 모든 것들이. 요새 제가 그냥 이렇게 보니까 웃음이 많아진 분이 있어요. 부산에도 한 분 계시고요. 목포에도 한 분 계세요. 뭐라 그러면 허허허 웃어요. 그 제가 제 귓전에 지금 이렇게 읽으면서 보니까 목포에도 한 분 계세요. 뭐라고 웃어요. 전에는 삐졌거든요. <laughs> <laughs> 근데 웃으세요. 뭐라 그러면 웃어요. 어, 그리고 야, 웃음이 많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어떻게 하면 웃길까라고 연구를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자체가 아하, 그게 그냥 가볍게 심각한 거로 받아들이지가 않은 거야. 뭐 어떤 사소한 일도. 그래서 웃더라고요. 그래서 부산도 한 분 계셔요. 웃는 분이요. 많이 웃는 소리가 많이, 오, 그래서 이게 완전 내, 나의 심각성. 내가 나를 두려움에 갖고 있던 그런 부분들의 심각성이 벗어나지면서 스스로 그냥 자연스럽게 웃어지는 거. 그게 더 중요하죠. 네. 또 볼게요. 하지만 이런 짓거리 다섯 개가 모이면 그건 그냥 불평이다. 아무리 재미있는 불평이라도 라 할지라도 사람들은 피곤하게 하더라라는 거예요. 피곤하게 하더라. 더 이상 여기까지 못 읽겠네요. 오른쪽까지 읽으려고 그랬는데. <laughs> 자신을 비하하는 유머는 웬만하면 실패하지가 않는다. 자신을 비하하는 유머는 예, 여기서부터는 네, 내일 읽겠습니다. 어, 네. 어쨌든 오늘은 많이 웃는 거. 어떻게 하면 웃을 수 있을까? 예, 편안하게 내가 기쁜 상태에 있으면 옆에 있는 사람들도 같이, 네, 웃음이 같이 퍼져나간다라는 거죠. 어, 전염돼요. 에너지가 전염되기 때문에 웃고 기쁜 상태도 전염이 된다. 기분 나쁜 것도 전염이 된다. 그렇죠? 웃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어떤 일이든 그냥 코미디다. 삶은 코미디다. 그랬어요. 그래서 웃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네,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네, 내일 또 뵙겠습니다. 내일 부산에서 수업이 있고요. 오늘 저녁에 비전, 플랫폼에 대한, 프리즘 아이오에 대한 비전을 느끼시려면 일단 일곱 시에 공지가 나가서 선생님 뭐 한 시간이라고 그러셨지만 내가 볼 때는 한번 봅시다. <laughs> 오늘 딱 끝내시는지 그냥. 근데 어쨌든 어, 저는 한 시간으로는 그 비전을 다 설명하시기가 부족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중요한 시간이 저녁 일곱 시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서울에 계신 분들은 가셔서 들으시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우리는 예, 줌으로 눈 땡그랗게 뜨고 집중해서 들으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떤 마음으로 들어야 되냐면 내가 가슴 뛸 준비를 하고 뭔가 있구나라는 거로 해야 돼요. 뭐 에게 뭐 이래가지고는 아무것도 못 느끼는 거죠. 그래서 가슴 뛸 준비를 하고 오늘 또 입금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일월 십팔 일 날, 예, 비전을 직접 또 느낄 수 있는 또 시간이 있기 때문에 집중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토요일 날 항상 네, 이제 또 수업이 있고요. 삼월 칠일, 팔일도 시크릿 네, 수업이 있습니다. 다들 시간 빼셔가지고 한 해 마무리하는 한 학기, 한 일 년 또 마무리하는 그런 또 시크릿 또 점점 점점 네, 시크릿 하는 방법도 네, 그냥 무의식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들 발전하시는 한 해가 되셔야 되니까 참석들 많이 하시고요. 네, 음소거 해제시켜 주시고요. 인사하고 마칠게요. 네, 시작.